오늘 여러분께 꼭 전해드려야 할 충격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혹시 요즘 들어 이유 없이 피곤하고 무기력감이 드시나요? 밤새 자주 소변을 보러 일어나시나요? 아침에 얼굴이 자주 붓거나 소변에 거품이 생기거나 손발이 저린 증상은 없으신가요? 심지어 피부 가려움증이나 설명할 수 없는 호흡곤란까지 겪고 계신다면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골든타임일지도 모릅니다. 만약 이 5가지 증상 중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여러분의 콩팥이 이미 심각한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 모든 증상이 여러분이 매일 아침 무심코 반복하는 평범한 습관 때문에 시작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을 한 달만 실천해도 여러분의 콩팥 건강이 놀랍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70대 박모 할머니는 이 방법들을 실천한 지 단 3주 만에 아침 부종이 사라지고 밤에 깨는 횟수가 절반으로 줄어들었다고 하십니다. 지금부터 간단한 체크리스트로 여러분의 콩팥 건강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커피부터 마시십니까? 둘째, 아침 식사로 라면이나 짠 음식을 자주 드십니까? 셋째, 하루에 물을 1000ml도 마시지 않는 날이 많습니까? 넷째, 소금에 절인 반찬이나 김치 없이는 밥맛이 없다고 느끼십니까? 다섯째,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나 손이 붓는 경우가 있습니까? 5가지 중 2개 이상에 해당되신다면 여러분의 콩팥은 이미 적신호를 보내고 있을 수 있습니다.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 신장내과 교수진에 따르면 우리나라 성인 9명당 1명이 만성 콩팥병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전체 환자 중 불과 4%만이 자신이 콩팥병을 앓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질병관리청의 최신 통계에 따르면 60대 이상에서 만성 콩팥병 환자가 급증하고 있으며 특히 70대 이후에는 매년 10%씩 콩팥 기능이 감소한다고 밝혔습니다. 콩팥이 한번 망가지면 다시 회복되지 않습니다. 콩팥 기능이 50% 이하로 떨어져도 별다른 증상을 느끼지 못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응급실에서 투석을 시작해야 합니다 라는 선고를 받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관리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콩팥 건강을 지키는 5가지 핵심 해결책과 구체적인 실천 방법, 그리고 누구도 가르쳐주지 않았던 아침 건강 루틴까지 모두 알게 되실 거예요. 저는 12년간 의사 선생님들의 자문을 얻어 의학 정보를 연구하고 가르치는 건강관리사입니다. 그동안 3만 명이 넘는 어르신분들께 도움을 드렸고 실제로 조기 진단과 예방법으로 생명을 구한 사례만 100건이 넘습니다. 특히 오늘 다룰 콩팥 건강 문제는 제 아버지의 실제 경험에서 출발했습니다. 70대이신 아버지가 어느 날 갑자기 숨이 차고 다리가 붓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니 콩팥 기능이 정상의 30%밖에 남지 않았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왜 이렇게 늦게 오셨느냐며 안타까워 하셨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콩팥 건강에 대해 본격적으로 공부하기 시작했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우리가 매일 아침 무심코 하는 습관들이 바로 콩팥을 조용히 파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첫 번째 콩팥을 망가뜨리는 습관은 공복에 커피를 먹는 습관입니다. 혹시 아침에 커피를 드시나요? 제 지인인 65세 김 선생님은 40년간 매일 아침 공복에 진한 아메리카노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셨습니다. 커피 없으면 하루가 시작되지 않는다고 하실 정도였죠. 그런데 최근 건강검진에서 콩팥 수치가 급격히 나빠진 것을 발견했습니다. 영국 베스 대학교 연구팀의 실험 결과에 따르면 공복에 블랙커피를 마신 그룹은 혈당 수치가 50%나 상승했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카페인이 콩팥의 혈관을 수축시켜 혈류량을 감소시킨다는 사실입니다. 아침은 하루 중 코르티솔 호르몬이 가장 많이 분비되는 시간입니다. 이때 각성 효과가 있는 카페인까지 섭취하면 우리 몸은 과도한 각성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세브란스 병원 신장내과 연구진에 따르면 이러한 과정이 반복되면 콩팥으로 가는 혈액량이 줄어들어 장기적으로 콩팥 기능 저하를 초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커피에 포함된 칼륨 성분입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문제없지만 콩팥 기능이 조금이라도 떨어진 상태에서 공복에 커피를 마시면 고칼륨 혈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부정맥이나 심장마비까지 일으킬 수 있는 위험한 상태입니다. 그렇다고 커피를 완전히 끊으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실제로 하루 한 잔의 커피는 만성 콩팥병 발생 위험을 24%나 낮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핵심은 언제 어떻게 마시느냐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먼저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셔 위산을 중화시키고 간단한 식사 후 30분 뒤에 커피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카페인 섭취량은 400mg을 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오후 3시 이후에는 드시지 마세요. 두 번째 콩팥을 망가뜨리는 습관은 짜게 먹는 아침 식사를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라면으로 아침 식사를 하시더라고요. 이건 정말 위험한 식사입니다. 아침에 간단히 라면 하나면 든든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이것이야말로 콩팥을 조용히 파괴하는 가장 위험한 습관 중 하나입니다. 라면 한 봉지에는 무려 1790mg의 나트륨이 들어 있습니다.
이는 세계보건기구가 정한 하루 나트륨 최대 권장량인 2000mg의 거의 90%에 해당합니다. 즉, 아침 라면 한 그릇으로 하루 소금 할당량을 거의 다 섭취하는 셈입니다. 삼성서울병원 영양팀 자료에 따르면 나트륨은 부종을 일으키고 혈압을 올려 콩팥에 직접적인 부담을 줍니다. 콩팥은 우리 몸의 정수기 역할을 하는데 과도한 나트륨을 처리하기 위해 과로하게 되면서 점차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아침 공복 상태에서 짠 음식을 섭취할 때입니다. 하룻밤 공복 상태였던 위장에 갑작스럽게 높은 농도의 나트륨이 들어오면 우리 몸은 이를 희석하기 위해 많은 양의 수분을 끌어옵니다. 이 과정에서 콩팥에 엄청난 부담이 가해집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데이터에 따르면 김치, 찌개, 국, 젓갈, 라면 등 가공식품에는 특히 소금이 많이 들어있어 콩팥 건강에 치명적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아침 식사가 콩팥에 좋을까요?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저염 아침 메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흰쌀밥에 저염 미역국, 계란 반숙, 나물 반찬 한두 가지면 충분합니다. 김치 대신 오이나 무를 소금 없이 초절임으로 만들어 드시고 된장국보다는 맑은 멸치 국물에 야채를 넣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달걀 흰자는 칼륨과 인 성분이 적어 콩팥 질환 환자에게도 좋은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세 번째로 콩팥을 망가뜨리는 습관은 물 대신 음료수를 마시는 경우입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아침에 물 대신 믹스커피나 탄산음료를 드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믹스커피는 간편하고 달콤해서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이는 콩팥에 이중고를 안겨주는 위험한 선택입니다. 믹스커피 한 봉지에는 나트륨 5mg과 당류 6g이 들어있습니다. 작은 양 같지만 공복 상태에서 이런 성분들이 농축되어 들어오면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고 콩팥에 급격한 부담을 줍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짙은 색 탄산음료입니다. 코카콜라 같은 음료에는 색깔을 내고 유통기한을 늘리기 위해 인을 첨가합니다. 355ml당 90-180mg의 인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인은 단백질에 결합되지 않은 형태라 혈액에 더 쉽게 흡수됩니다. 건강한 콩팥은 과도한 인을 제거할 수 있지만 콩팥 기능이 조금이라도 떨어진 상태에서는 그렇지 못합니다. 장기간 혈중 인 수치가 높으면 심장병 위험이 높아지고 뼈가 약해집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미지근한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셔주세요. 하룻밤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호흡과 땀으로 약 500ml의 수분을 잃습니다. 이를 보충하지 않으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콩팥에 부담이 갑니다. 하루 권장 수분 섭취량은 체중 1kg당 30ml입니다. 60kg 성인이라면 하루 1800ml 정도의 물을 마셔야 합니다.
다만 콩팥 기능이 많이 떨어진 분들은 전문의와 상담 후 수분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네 번째 콩팥을 망가뜨리는 습관은 과도한 단백질을 섭취하는 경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고기를 많이 먹어야 한다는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물론 적절한 단백질 섭취는 근육량 유지에 중요합니다. 하지만 콩팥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과도한 단백질을 섭취하면 오히려 독이 됩니다. 음식으로 섭취한 단백질은 체내에서 이용된 후 요소라는 노폐물을 만듭니다. 콩팥 기능이 떨어지면 이 요소가 혈액 속에 쌓이게 되어 콩팥에 더욱 부담을 주게 됩니다. 특히 아침에 베이컨, 소시지, 햄 같은 가공육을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는 매우 위험합니다. 베이컨 85g에는 무려 4430mg의 나트륨이 들어 있습니다. 이는 콩팥 질환자 하루 권장 나트륨 섭취량의 75%에 해당합니다. 게다가 가공육에는 콩팥에 유해한 방부제와 발색제가 많이 들어있어 콩팥 기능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단백질을 어떻게 드셔야 할까요? 달걀 흰자, 살코기, 생선, 두부 같은 양질의 단백질을 적정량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체중 1kg당 0.8g의 단백질이 적당합니다. 60kg 성인이라면 하루 48g 정도가 적절합니다. 이는 계란 2개와 생선 한 토막, 두부 반 모 정도의 양입니다. 다섯 번째 콩팥을 망가뜨리는 습관은 두통약이나 진통제 같은 물을 과도하게 복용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면 습관적으로 두통약이나 소염 진통제를 드십니다. 몸이 여기저기 아프니까 하나씩 먹고 시작해야지라고 생각하시지만 이것이 콩팥을 서서히 파괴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는 콩팥으로 가는 혈류를 감소시키고 콩팥의 과민 반응을 유발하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특히 65세 이상에서는 이런 부작용이 더욱 빈번하게 나타납니다. 몸에 좋다고 해서 여러 가지 건강식품을 한꺼번에 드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예를 들면 사과즙이나 포도즙, 인삼식품, 한약, 녹용 등 몸에 좋다는 건강식품을 무분별하게 섭취하는 경우가 많으세요. 하지만 콩팥이 하는 일 중 하나가 우리 몸에 들어온 이물질을 배출하는 것입니다. 불필요한 건강식품을 과도하게 복용하면 콩팥이 일을 더 많이 하게 되어 부담이 가중됩니다. 그러므로 과학적으로 검증되지 않은 약물과 건강기능식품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복용하셔야 합니다. 이에 따라 안전한 약물 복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병원에 내원하셔서 의사의 진료과 처방에 따라 적절하게 섭취하시기를 권장합니다.
꼭 필요한 약물은 콩팥 기능에 맞게 복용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특히 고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정기적으로 콩팥 기능 검사를 받으시고 필요시 용량 조절을 받으셔야 합니다. CT나 MRI 촬영 시 사용하는 조영제도 콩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검사 전에 반드시 콩팥 기능을 확인하고 충분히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콩팥의 회복을 위한 효과적인 실천 원칙 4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원칙은 아침에 일어나면 무작정 음식부터 찾지 마세요. 올바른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미지근한 물 한 컵으로 시작하세요. 둘째, 5분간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혈액순환을 촉진하세요. 셋째, 화장실을 다녀와서 몸의 노폐물을 배출하세요. 넷째, 그 다음에 식사를 하세요. 이 순서를 지키면 콩팥에 가는 부담을 현저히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원칙은 소금과 같은 나트륨을 반만 섭취하고 물은 2배로 드셔야 합니다. 김치는 물에 헹궈서 드시고 국물 요리는 건더기 위주로 드세요. 라면을 꼭 드셔야 한다면 스프를 절반만 넣고 채소를 많이 넣어 끓이세요. 세 번째 원칙은 갑작스럽게 모든 것을 바꾸려 하지 말고 천천히 하나하나 실천해 가세요. 예를 들면 첫 주에는 공복 커피만 금지하고 둘째 주에는 아침 나트륨 줄이기, 셋째 주에는 수분 섭취 늘리기 식으로 단계적으로 접근하시면 좋습니다. 네 번째 원칙은 매일 기록하고 체크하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몸무게와 혈압을 재고 기록하세요. 부종이 줄어들고 혈압이 안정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변 색깔도 체크해 보세요. 진한 노란색에서 연한 노란색으로 바뀌면 수분 섭취가 잘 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 다음에는 콩팥 건강을 위한 완벽한 아침 루틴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아침 기상 후 30분 동안 이 순서를 따라 실천하시기만 하면 콩팥이 서서히 회복되고 좋아집니다. 이건 병원 전문의 의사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방법이에요. 먼저 아침에 기상하는 대로 미지근한 물을 입안을 헹군 뒤 200mg 정도를 천천히 마시세요. 그 다음에 간단하게 스트레칭으로 발목 돌리기, 목 돌리기 실시하시면 됩니다. 혹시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침대에 누워 계신 상태로 스트레칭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화장실에서 소변 보세요. 이때 소변의 색깔과 거품의 유무를 확인하시는 게 필수입니다. 그리고 세면과 양치질을 하고 몸무게와 혈압 측정하세요. 마지막으로 짜지 않게 아침 식사를 하시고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더 마시세요. 그리고 나서 실내 가벼운 운동을 하시거나 날씨가 좋은 날에는 밖에 나가서 가볍게 걷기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평범한 습관만 바꿔도 우리의 콩팥은 눈에 띄게 좋아질 거예요. 보너스 정보로 콩팥에 좋은 아침 식사 메뉴도 추천드려요. 흰쌀밥, 맑은 콩나물국, 계란찜, 오이무침, 현미죽, 구운 생선, 나물 반찬, 토스트, 우유, 과일 샐러드, 두부 된장국, 시금치나물, 오트밀, 견과류, 사과, 찐감자, 고구마입니다. 모든 요리에는 소금을 최소한으로 사용하고 대신 마늘, 생강, 허브 등으로 맛을 내서 드리면 하루의 컨디션이 달라질 거예요. 이런 식으로 평소 생활과 음식 습관을 개선하고 실천해서 건강을 회복하신 분이 계십니다. 70세 최모 할아버지의 놀라운 몸의 변화를 경험했어요. 최모 할아버지는 5년간 매일 아침 공복에 진한 커피 2잔과 라면으로 하루를 시작하셨습니다. 건강검진에서 콩팥 기능이 정상의 40%까지 떨어졌다는 진단을 받고 큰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그동안 너무 피곤하고 피부가 가려워 힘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소변도 자주 마려워 잠도 못 주무셨다고 합니다. 의사 선생님은 최악의 경우 투석 준비를 해야 할 수도 있다고 말씀하셨지만 최 할아버지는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습관을 철저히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힘들어 하셨지만 점차 노력하시면서 적응을 하시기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아침 부종과 피부 가려움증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고 두 달째부터는 밤에 소변 보러 일어나는 횟수가 5번에서 2번으로 줄었습니다. 석 달 후 검사에서는 콩팥 기능이 55%까지 회복되었다는 기적 같은 결과를 받으셨습니다. 최 할아버지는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지만 하루하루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다며 이제는 밖에 나가 손자들과 산책도 할 수 있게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떠세요? 여러분도 도전하고 싶으신가요? 여러분도 건강을 위해서 꼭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콩팥 건강 회복은 마라톤과 같습니다. 하루 이틀의 노력으로는 변화를 느끼기 어렵지만 한 달, 두 달 꾸준히 실천하면 분명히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연구에 따르면 좋은 습관이 완전히 자리 잡는데 평균 66일이 걸린다고 합니다. 약 두 달간 꾸준히 실천하시면 건강한 아침 루틴이 여러분의 자연스러운 습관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아침에 일어났을 때의 개운함, 하루 종일 이어지는 활력, 밤에 푹 잠들 수 있는 안정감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콩팥이 좋아지면서 콩팥뿐만 아닌 다른 장기들도 자연스럽게 같이 좋아질 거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점에서 이 실천 사항들이 여러분의 건강을 평생 지켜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제 투석이나 콩팥 이식 같은 극단적인 치료 없이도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으니 꼭 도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 소중한 정보를 아직 모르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꼭 전해주세요. 특히 60대 이상의 친구분이나 배우자분께, 지인이나 동료들에게 이 영상을 보여주세요. 함께 실천하면 남은 여생을 함께 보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건강한 콩팥은 우리 가족 모두의 소중한 자산입니다. 오늘부터 함께 지켜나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에 오늘부터 콩팥 건강 지키겠습니다 라고 다짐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하겠습니다.